안녕하세요. 오늘 태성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태성을 지금 며칠째 계속 찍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어, 태성은 보유자분들의 영향이 좀 강하다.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지금 매도하실 필요가 없다. 왜냐? 지금 추세가 멀쩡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매도를 할 필요가 없고 그냥 더 들고 가시면은 여러분들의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특히 이제 해당 가격, 요 가격대를 계속 지켜주는 모습만 보아도 웬만해서는 하방이탈이 안 나올 것 같다. 그리고 만에 하나 하방이탈이 나오게 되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이 사만 오천 원짜리 한번 노려볼만 할 것 같다. 그리고 여기도 깨게 된다. 그러면 사만 천오백 원까지도 한번 바라봐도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웬만해서는 안 깨는 이 가격대들 오지 않았고, 그리고 현재도 이 오일선 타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오늘도 결국 올라갔습니다. 물론 지금 사 일 연속으로 캔들 색깔만 놓고 본다면은 음봉이에요. 그래서 이제 주린이 분들 입장에서는 어, 파란색이면은 하락을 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 캔들의 색깔을 결정한 것은 결국 시가가 언제고 종가가 언제인지 요겁니다. 그래서 시가보다 종가가 높다 그러면은 빨간색 캔들이 되는 거고, 반대인 경우 파란색 캔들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시작을 여기서 했는데 끝, 끝이 여기서 났어. 그러면 빨간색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시작을 여기서 했는데 끝이 여기서 났어. 그러면은 캔들은 그 파란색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일단 가격을 여기까지 찍고 지금 내려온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날 고점보다 오늘의 최고점이 더 높아요. 결국은 우리가 조금 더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갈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여전히 지금도 이 꼬리는 닿았어요. 이 오일선 부근에. 하지만 여전히 캔들 이 몸통 자체가 계속 오일선 위쪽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평선 모두 다 지금 정배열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저는 태성을 들고 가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거래량을 좀 보시게 되면은 이 두 번 빼고는 돈이 그 이후에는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이렇게 좀 보합이 이어지다가 살짝 쿵 올라온 그러한 상황이란 거죠. 이러한 흐름을 봤을 때 앞으로 돈이 한 번만 더 들어와 주면은 충분히 여기서 또 장대 양봉 한 개 뽑아내면서 좀 큰 상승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요때 한번 부분 익절을 통해서 일단 일정 부분을 수익 실현하고 가는 게 좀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태성은 이런 식으로 어, 추세를 좀 추종하는 매매를 하고, 이제 재료라고 하죠. 재료. 재료를 통한 매매를 해야 된다고 봐요. 태성이라는 기업 자체는 조금 어, 모자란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사실상 뭐 수주라던가 이제 앞으로 유리기판에 대한 미래 가능성, 성장성 이런 것들을 본다면 나쁘지 않은데, 일단 지금 당장 태성이 찍히고 있는 이 숫자들, 실적 같은 경우 조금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제 이 유리기판에 대한 내러티브들이 다 이제 좀 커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숫자로 찍히는 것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이 재료로서 그리고 추세로서 접근을 하면서 좀 트레이딩 관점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보유자분들한테는 계속 보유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조금 대응들 이어나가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런 것들 어차피 수급 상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항상. 그래서 제가 이러한 수급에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대응들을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이제 뭐 다른 종목이긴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도 테라뷰라는 종목이 새롭게 신규 상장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저는 이제 만 사천칠백 원 이하에 진입 시도할 거다. 손절가 라인 잡고, 그래서 만 사천사백 원에 진입을 했고 만 오천삼백 원 부근에서 일 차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추가 상승이 나와서 불타기 한번 더 들어갔어요. 그리고 나와서 만 오천이백 원에서 나머지 다 익절하고 나왔고요. 그렇게 해서 좀 소소하게 약 칠십만 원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뭐 잡아볼 만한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은 저도 들어갈 종목들 이런 것들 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예 원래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려요. 매수할 때는 종목명, 매수가, 비중 어떻게 잡으셔라 말씀을 드리고, 매도할 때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종목명, 매도가, 비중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 매도 다, 다, 다 잡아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좀 끝까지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말로만 하면은 믿음이 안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아예 공지처럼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제 텔레그램 채널은 저한테 이제 그 권리가 있다. 그리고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다만 추천한 종목들에 대해서는 맵고 끄점을 확실하게 하겠다. 매수 추천한 종목은 반드시 매도까지 이어질 거다. 그리고 강요 없다. 이런 내용들 제가 다 명확하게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도 들어오셔서 저랑 함께 좀 부담 없이 이렇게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들을 많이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들어온 방법은 영상 밑에 보시면 설명란 나와 있거든요. 이 설명란 보시면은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설명란 보시면 나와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되는데, 나는 설명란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링크도 못 찾겠다 이런 분들은 제 연락처 여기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사 팔구육이 번 이쪽으로 숫자 일이라고 딱 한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거 문자 확인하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입장하는 방법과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 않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분들은 제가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매매들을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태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 다 드린 것 같고, 우리 태성 주주님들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굉장히 좀 중요한 이야기가 한 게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절대로 이제 모르고 넘어가면 안 되는 이야기인데 요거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게 굉장히 좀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십이월 이일 오전 열 시에 나온 기사입니다. 이 기사에 의하면 여야가 합의를 해서 내년 예산안 칠백이십팔 조로 유지를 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정부 정책주들, 정부 정책과 관련이 있는 종목들을 좀 공략을 하면은 정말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 제가 과거에도 한번 이렇게 정책 관련해서 좀 종목들을 정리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때 이제 대표적이었던 종목이 이제 뭐 코나아이라는 종목인데, 이 코나아이 지역화폐 관련주로서 이렇게 단기간 내 급등을 만들어내면서 제가 유월 삼일 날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부터 잡아내셨으면은 한 사 거래일 정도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섹터가 있긴 한데 여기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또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거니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지엔씨 에너지, 이 녀석 또한 이때가 이제 유월 사일이거든요. 유월 사일부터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셨더라면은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 밖에도 제가 정책 수혜주로 한번 모아 가보시죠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스윙 종목으로 나갔던 클로봇 만 구천오백 원 이하에서 제가 잡아드렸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수익률을 한번 같이 보게 되면은 클로봇 현재가 사만 삼천사백 원 정도를 기록하게 되면서 만 구천오백 원 매수 현재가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정부 정책과 관련된 종목들을 잘 잡아나간다고 한다면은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 바로 이 국민성장펀드의 금액을 감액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해복구 시스템 구축, 분산 전력망 산업 육성, 에이아이 모빌리티 실증 사업, 이런 것들에 대한 예산은 증액하겠다라고 이제 합의를 했다는데, 결국 여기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포인트는 이 국민성장펀드일 것 같아요. 일단 이 국민성장펀드에 들어가는 예산은 약 백 조에서 백오십 조 원 정도인데, 여기 나와 있는 것에 의하면은 백오십 조 원으로 확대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투자 대상은 에이아이, 반도체, 바이오, 백신, 방산, 로봇, 수소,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미래차, 이런 십 대 첨단 산업과 value chain을 포괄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중요한 게 결국엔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그리고 그 와중에 어떠한 종목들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를 우리가 캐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역시나 가장 많은 자금이 들어가는 것이 가장 많은 수혜를 볼 수 있는 섹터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가장 많은 자금을 수혜를 받은 곳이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섹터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년도에도 에이아이 섹터가 아주 강세를 보일 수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많고 많은 에이아이 관련 종목 중에서 이 종목을 이제 좀 히든 종목으로서 발굴을 해봤는데요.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일단 보시다시피 계속된 매집에 대한 흔적이 이미 확인이 되었고, 첫 번째와 두 번째 매집 이후에 큰 상승을 만들어냈었고, 그 다음에 이때도 한 번 더 매집을 했는데 이때 이후에는 쭉 가격이 하락을 했죠. 즉 앞서서 들어왔던 자금이 뒤에서 빠져나간 흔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안착을 하면서 보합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세력들이 지금 들어와서 안 나가고 있다라는 것이 차트상으로도 명확하게 보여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재료, 재료가 너무나도 확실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체적인 언어 모델 개발 역량과 빅데이터 분석 능력, 그리고 음성인식 등 다양한 에이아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정부 정책의 수혜가 예상이 되는 대표적인 기업 중 하나로 꼽혀지고 있고, 지금 단기적으로는 대형 아이티 기업들, 뭐 네이버나 이러한 기업들 중심의 하드웨어 관련 종목들이 주목을 받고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이 종목처럼 독자적인 모델과 솔루션을 갖춘 소프트웨어 기업이 앞으로 시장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커지게 되면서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상승을 위한 세 박자가 모두 다 갖춰졌죠. 첫 번째, 세력들의 개입이 이루어져 있고, 두 번째, 독자적인 기술력도 갖고 있고, 세 번째, 정부 정책의 수혜가 예상이 되는 종목 중 하나이다 라는 완벽한 삼박자가 갖춰진 종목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얹자면은 차트상으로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러한 거래량들은 개인들이 만들어낼 수 없겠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은 거래량들은 세력들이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 구간과 이 구간과 이 구간은 세 차례 동안 돈을 쓰면서 올렸다가 뺀 거죠. 그러면 이들의 평단가는 얼마일까요? 그냥 딱 눈대중으로 봐도 적어도 이만큼이 될 겁니다. 절반 수준인. 그러면은 적어도 지금 자리가 세력들의 평단가보다 낮다라는 거겠죠. 그럼 우리가 세력들의 평단가보다 낮게 들어갈 수 있다면은 정말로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겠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정부 정책에 대한 수혜를 받으면서 미친 듯한 펌핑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이 대박 히든주 한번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오팔사 팔구육이 번 이쪽으로 숫자 일이라고 딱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그리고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하면 좋을지, 매도는 언제 하면 좋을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모두 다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거래량 확 줄어들면서 시장의 관심을 적게 받고 있고 세력들이 조금씩 이렇게 횡보를 만들고 있을 때 우리도 빠르게 매집을 해서 이후에 시장의 집중을 받으면서 엄청난 폭등이 나올 때는 우리는 그때는 이미 수익을 실현하고 나가야겠죠. 그렇게 되면 지금 바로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한 번 더 강조를 드리지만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놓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준비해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